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아는 체, 아는 체, 뭐 이것을 좀 살펴봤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거의 기억 못 하실 겁니다. 예. 자, 오늘은요, 이 채, 채, 그리고 째, 뭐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이게 발음도 비슷하고 또 뭐 띄어쓰기도 좀 헷갈려요. 예, 오늘은 바로 이 채와 채와 째의 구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서울신문이고요. 똑똑 우리말 채, 채, 째의 쓰임입니다. 오늘도 오명숙 어문부장님 신세를 좀 지겠습니다. 예. 비슷한 발음과 형태 때문에 헷갈리는 말들이 꽤 있다. 채와 채, 째도 빼놓을 수 없는 예에 해당한다. 사과를 통째로 먹다가 맞는지, 예, 통째가 맞는지, 통째로 먹다가 맞는지, 띄어쓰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헷갈리는 게 아주 많다. 예, 통째일까요? 통채일까요? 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뭐 답은 금방 나오죠. 네. 자, 그럼 먼저 채를 살펴보겠습니다. 채는 이미 있는 상태 그대로라는 뜻을 나타내며 니은, 은, 는, 채의 꼴로 주로 쓰인다. 여기 띄어쓰기를 했죠. 옷을 입은 채로 물에 들어갔다. 노루를 산 채로 잡았다. 여기도 이제 띄어쓰기가 된 거죠. 벽에 기대 앉은 채로, 기대 앉은 채로 잠이 들었다. 등과 같이 쓰인다. 예. 이미 있는 상태 그대로. 예. 그런 의미이고요. 자, 다음은 채입니다. 채는 그럴듯하게 꾸미는 거짓 태도나 모양을 뜻한다. 보고도 못 본 채, 예, 못 본 채 딴전을 부리다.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체는 왜하니? 모르는 채 하며 고개를 돌리다 등과 같이 쓰인다. 애써 태어난 척을 하다. 또 못 이기는 척 자리에 앉다. 애쓰인 척과 동의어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 척과 채는 동의어다. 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채와 마찬가지로 주로 니은, 은, 는, 채꼴로 쓰이기 때문에 둘을 혼동해 쓰는 경우가 있다. 문법적으로 봤을 때는 둘 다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앞말과 띄어서 쓴다. 예. 품사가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앞말과 띄어서 쓴다. 요거 좀 기억을 해 두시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 째의 경우는 조금 다르다. 그대로 전부 모조리라는 뜻으로 의미상으로는 채와 비슷한 면이 있다. 그러나 앞에 오는 말의 품사와 띄어쓰기에서 차이를 보인다. 채는 의존명사라 동사나 형용사 뒤에서 띄어쓰는 반면 째는 접미사라. 아, 얘가 접미사네요. 접미사라 명사 뒤에 붙여서 쓴다. 그래서 냄비째 가져오다. 그리고 사과를 통째로 먹다. 이거 다 붙여 쓴 거죠. 접미사니까. 등과 같이 쓴다. 예. 냄비채 또 통채 등은 잘못된 표현이다. 네. 자, 이 채와 채와 째. 예. 좀 헷갈리셨을 텐데 오늘 확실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 또 띄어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확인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채, 채, 째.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멧돼지를 산 채로, 예, 이때는 채, 잡아서 통째로, 이 째입니다. 째. 통째로 구워서 먹었다. 먹고는 안 먹은 채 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해서 쓰는 거죠. 네. 예, 정재환의 한글 상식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